최근 한 영상이 공개되면서 뜨거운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먹방 콘텐츠를 제작하던 한 크리에이터가 서울의 유명 전통 시장을 방문했다가 예상치 못한 경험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촬영한 영상 속에는 친절하지 않은 응대, 원치 않는 메뉴 강매, 의심스러운 위생 상태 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퍼지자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비슷한 경험담이 줄줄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런 일이 올해 처음 발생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과거 기록을 뒤져보니 매년 비슷한 논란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우연한 해프닝이 아니라 뿌리 깊은 시스템 상의 문제라고 봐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의 흐름을 시간순으로 정리하며 무엇이 반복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행 콘텐츠를 만드는 한 유튜버가 해외에서 온 친구와 함께 광장시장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15,000원짜리 모듬전을 주문했는데 상인은 그 양으로는 부족하다며 계속 추가 주문을 권했습니다. 권유는 점점 강하게 이어졌고 결국 분위기에 밀려 추가로 주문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나온 음식의 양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고 가격 대비 만족도는 매우 낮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카드 결제는 안 된다며 계좌 이체만 요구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상인회는 짧은 영업 정지 수준의 가벼운 조치만 내렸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는 또 다른 사건이 터졌습니다. 음식 리뷰 채널을 운영하는 한 유튜버가 8,000원짜리 찹쌀 순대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상인은 아무 말 없이 고기와 내장을 함께 담아 접시를 내밀었습니다. 유튜버는 자신이 주문한 메뉴와 다르다고 느꼈지만 이미 받은 상태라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계산할 때 상인은 메뉴판에 적힌 10,000원짜리 다른 순대 메뉴 가격을 청구했습니다. 주문한 것과 다른 메뉴를 제공하고 더 비싼 가격을 받은 것입니다. 외국인 상대로는 더욱 노골적인 사례가 포착되었습니다. 한 외국인 관광객이 5,000원짜리 고기만두를 주문했는데 나온 건 김치만두가 섞인 접시였습니다. 상인은 이를 믹스만두라는 메뉴판에도 없는 이름으로 부르며 두 배 가격인 10,000원을 요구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바로 옆 테이블의 외국인 관광객에게도 똑같은 수법이 쓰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가장 최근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더욱 심각한 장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미 손님에게 제공했던 것으로 보이는 재료를 다시 사용하는 듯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주방 환경도 청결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위생에 대한 의식 자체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순대 가격 역시 메뉴판과 다르게 더 높은 금액을 청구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외국인 관광객에게 이유 없이 큰 소리를 지르는 장면까지 영상에 담겼습니다. 상인회는 그동안 여러 차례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했지만 현장에서는 거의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셈입니다. 이런 행태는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더 교묘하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외국인에게만 집중되던 문제가 이제는 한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외국인 관광객들은 당황스러움과 배신감을 느낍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한국인들은 분노와 함께 깊은 수치심을 느낍니다. 물론 금액 자체로만 보면 10,000원에서 2만 원 수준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단순히 돈의 크기로만 평가할 수 없습니다. 광장시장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대부분은 한류 콘텐츠를 통해 한국에 호감을 갖고 방문합니다. 그들은 드라마 속 따뜻한 인심, 음악 속 열정, 영화 속 깊이를 기대하며 한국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그런데 실제로 만난 첫 경험이 고성과 부당한 요구라면 그 실망감은 금액 이상입니다. 한류 콘텐츠는 수십 년간 쌓아온 한국의 긍정적 이미지를 대표합니다. 그런데 일부 상인들이 몇 천 원의 이익을 위해 그 이미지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브랜드를 깎아내리는 행위입니다. 한국이라는 이름 자체에 금이 가는 일입니다. 이런 논란이 반복되자 외국인 관광객들도 스스로를 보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방문 전부터 온라인 후기를 샅샅이 뒤지고 평가가 좋은 가게만 골라서 방문합니다. 관광지를 자유롭게 즐기는 게 아니라 지뢰밭을 피하듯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반응은 뜨겁습니다. 분노, 부끄러움, 국가적 망신이라는 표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불매운동을 제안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유사한 피해 사례도 계속 공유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상인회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여러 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발표가 아니라 실질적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공개된 대책 중에는 메뉴에 중량과 수량을 명확히 표시하는 정량 표시제가 있습니다. 손님으로 위장해 점검하는 미스터리 쇼퍼 제도도 도입하겠다고 했습니다. 가격은 사전에 협의하도록 하고 위반한 점포는 영업 정지 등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아직 제도 설계 단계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실제로 언론이 현장을 취재한 결과 정량 표시제를 적용한 가게는 거의 없었습니다. 상인회가 결의문을 발표한 이후에도 주문 내용과 다른 방식으로 판매하는 가게들이 그대로 영업 중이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직접 시장을 방문해 당부했지만 현장의 관행은 거의 바뀌지 않았습니다. 한편 한국의 드라마와 K-팝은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기대치를 전례 없이 높여놓았습니다. 사람들은 한국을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감동과 경험의 공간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한국에 도착해 첫 경험이 부당한 대우와 금전 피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콘텐츠로 쌓아 올린 모든 기대는 무너집니다. 한국에 대한 신뢰는 산산이 깨지고 실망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나쁜 경험이 아니라 국가 이미지 전체에 심각한 타격을 주는 일입니다. 오늘 다룬 사례는 대부분 광장시장에서 발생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가 이곳에만 국한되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유명 관광지에서도 유사한 관행이 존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일수록 이런 문제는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시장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 전체, 나아가 대한민국 관광산업의 신뢰도와 직결된 사안입니다. 한 곳에서의 나쁜 경험은 한국 전체에 대한 인식으로 확대됩니다. 관광객은 광장시장이 나빴다고 기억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실망스러웠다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해결되어야 합니다. 제도를 만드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작동하고 위반 시 즉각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상인회의 자율 규제만으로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공공기관의 직접적이고 지속적인 감독이 필요합니다. 미스터리 쇼퍼 제도는 일회성이 아니라 상시 운영되어야 하며 결과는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합니다. 위반 점포에 대한 처벌도 경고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인 타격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현장의 관행이 진짜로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상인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도 강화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규칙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왜 이것이 중요한지, 국가 이미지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이해시켜야 합니다. 관광객 한 명 한 명이 한국의 홍보대사가 될 수도 안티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긍정적 경험은 입소문을 타고 확산되지만 부정적 경험은 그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강하게 퍼집니다. 지금 우리가 잃고 있는 것은 단순히 관광객 몇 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잃는 것은 신뢰이고 브랜드이며 미래의 가능성입니다. 우리의 콘텐츠가 만들어낸 기회를 우리 스스로 걷어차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설렘과 기대를 안고 한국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요? 따뜻한 환대인가요? 아니면 차가운 실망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제도와 정책, 그리고 현장의 실천 속에 있습니다. 광장시장 논란은 이제 단순한 먹방 이슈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 관광의 미래를 묻는 신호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변화하느냐에 따라 한국 관광의 방향이 결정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진지하게 고민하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제도는 현장에서 작동해야 하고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한국은 콘텐츠만큼이나 매력적인 나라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한국 관광의 신뢰 회복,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